결론부터 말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드시는 제로콜라, 그냥 드셔도 됩니다. 뉴스에 나오는 발암 이야기들은 너무 과대평가된 내용입니다. 돼지랑 소고기가 아스파탐보다 높은 등급의 발암물질이며 하루에 제로콜라 오십 캔 이상을 먹어야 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즉 고기는 먹으면서 제로콜라는 몸에 안 좋다는 말을 한다면 완벽한 모순이라는 말입니다. 반대로 설탕이 들어간 일반 콜라 오십 캔 먹으면 정말로 위험합니다. 설탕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스파탐보다 훨씬 높은 암 발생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로콜라가 발암물질이라는 말은 여러분이 먹는 김치 피클 또한 발암물질이라는 말과 같습니다. 우리가 제로콜라를 피해서 설탕이 들어간 일반 콜라를 먹는 것이 훨씬 더 몸에 최악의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왜 제로콜라가 암을 만든다는 소식이 계속해서 뉴스에 나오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아보고 정말로 제로콜라는 안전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슈가 되는 부분은 제로콜라에 들어있는 아스파탐입니다. 우리는 아스파탐을 잠재적인 발암 물질로 분류하는 것에 앞서서 제로콜라가 여전히 소비하기에 안전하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아스파탐은 무엇일까요? 아스파탐은 음료, 과자, 건강기능식품 등 다양한 가공식품에 널리 사용되는 인공 감미료입니다. 이미 식품의 약품 안전처의 승인을 받아 수십 년간 사용되어 왔습니다. 국제암연구소는 아스파탐을 이비 그룹으로 분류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잠재적으로 발암성을 나타내지만 명확한 연관성을 확립하기에는 충분한 증거가 부족함을 나타냅니다. 가공육, 붉은 고기, 절인 야채와 같이 일반적으로 소비되는 다른 품목도 같은 그룹으로 분류된다는 점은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아스파탐 일일 섭취 허용량은 체중 일당 사십 밀리그램 미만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한국인의 아스파탐 섭취량은 상당히 낮아 일일 섭취량의 영 점 일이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기준을 초과하려면 비현실적인 양의 아스파탐 함유 제품을 섭취해야 합니다. 따라서 일상생활에서 과도한 양의 아스파탐을 섭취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식품 전문가들과 식품의 약품 안전처, 아스파탐 섭취에 대해 우려할 만한 큰 이유가 없다고 강조합니다. 그들은 발암물질로 분류된 술, 담배, 붉은 고기와 같은 물질에 비해 제로콜라의 아스파탐의 섭취량이 상대적으로 적다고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현재의 증거와 소비 패턴에 기초하여 제로콜라와 아스파탐이 함유된 기타 제품은 권장 한도 내에서 소비하기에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고 적당히 섭취할 때 아스파탐과 관련된 잠재적 위험에 대해 지나치게 걱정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제로콜라를 물처럼 먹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로콜라가 영 칼로리라고 해도 영 칼로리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칼로리가 사 칼로리 미만이면 영 칼로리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제로콜라 또한 완전한 영 칼로리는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물은 물이고 탄산음료는 탄산음료이기 때문입니다. 제로콜라는 다량의 탄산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탄산은 치아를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치아에 닿지 않게 빨대로 마시면 괜찮지 않을까요? 안타깝게도 탄산수의 대표적인 부작용 중 하나가 식도 역류병입니다. 입안처럼 약산성 탄산수가 위와 식도의 산성도를 높여 위산 분비 증가, 식도 괄약근 약화, 위압 상승 등의 증상을 일으킵니다. 이 문제는 탄산음료를 포함한 제로 탄산음료에도 적용됩니다. 세 번째, 인공 감미료와 나트륨입니다. 제로콜라의 인공 감미료가 몸에 나쁜 것은 아니라는 연구 결과가 많지만 사람마다 민감하기 때문에 물처럼 많이 마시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지 예측이 불가능하고 탄산음료의 나트륨으로 인해 나트륨 과다 섭취 가능성도 있습니다. 넷째, 단 음식에 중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설탕이 없기 때문에 자신 있게 과식하게 됩니다. 또한 단 음식에 익숙해지면 설탕이 들어간 다른 음식을 먹을 때 거부감이 사라집니다. 따라서 제로콜라라고 하더라도 조심해야 합니다. 다섯째, 여전히 확실하지 않은 상관관계. 대체당과 당뇨병의 상관관계도 활발하게 논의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은 제로콜라와 당뇨병의 상관관계를 묻는 질문에 관계가 없다고 답했다가 이후 인공감미료를 이용한 음료 소비와 당뇨병의 관계를 보고하는 연구도 있다며 유보적 입장으로 선회했습니다. 물론 이러한 문제들은 일반적으로 과식이라는 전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하루에 열두 병의 제로 소다나 탄산수를 마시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물보다 신선하고 탄산음료보다 건강에 좋지만 너무 지나칠 정도는 아닙니다. 실제로 제로 칼로리 탄산음료는 체중 증가를 유발하지 않습니다.
체중에 신경을 쓰는 사람들은 일반 탄산음료보다 칼로리가 영인 탄산음료를 선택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제로 칼로리 탄산음료는 칼로리가 거의 없기 때문에 체중 증가에 최소한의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엇이든 과한 것은 좋지 않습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가 만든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방법으로 제로 콜라를 섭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만약 여러분이 규칙적으로 제로 칼로리 음료를 즐긴다면 식단에 채소와 유산균을 포함시키세요. 연구들은 제로 콜라와 유사한 음료들이 잠재적으로 우리 장에서 도움이 되는 박테리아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유익한 박테리아의 활동이 줄어들면 우리 몸의 지방 손실 과정을 늦추고 인슐린 민감성을 떨어뜨리고 소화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한 장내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요인들은 우리가 원하는 체중과 전반적인 건강을 달성하는 데 중요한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은 인간 질병의 팔십 퍼센트 이상에 기여하는 것으로 여겨지는 장 건강의 중요성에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따라서 장내 유익한 박테리아의 활동을 증진시킬 수 있는 박테리아의 일종인 유산균을 섭취하거나 적절한 장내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 채소를 식단에 포함시키면 제로 칼로리 음료의 장점을 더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하루 섭취량을 최대 사백 밀리리터로 제한시키세요. 좋은 음식이나 보충제를 과다 섭취하는 것도 해로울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을 제로 칼로리 음료로 완전히 대체하고 산발적으로 마시는 대신 우리는 건강한 섭취 습관을 형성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하루 음식 섭취량과 관계없이 하루에 최대 사백 밀리리터의 제로 칼로리 음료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좀 더 균형 잡힌 접근법을 확립하기 위해서는 진정으로 달콤한 것을 갈망할 때는 최대 한도를 정하고 드세요. 게다가 만약 우리가 단백질 쉐이크를 따로 섭취한다면 그것들이 종종 인공 감미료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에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하루에 섭취하는 제로 칼로리 음료를 이백 밀리리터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핵심은 제로 칼로리 음료를 규칙적으로 마시는 것을 우리 일상의 일부로 만드는 것입니다. 과소비는 유익한 장내 세균의 활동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치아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셋째, 제로 칼로리 음료를 식사나 다른 음식과 함께 드세요. 우리가 빈속에 제로 칼로리 음료를 마실 때 그것들은 우리의 식욕을 현저하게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달콤한 맛에 대한 욕구가 강해 과도한 배고픔을 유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제로 칼로리 음료를 별도로 마시는 대신 식후에 상쾌한 입 헹굼으로 사용하거나 달걀, 닭가슴살, 고구마와 같은 실질적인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건강한 방식으로 제로 칼로리 음료를 즐길 수 있고 우리의 전반적인 웰빙과 체중 관리 목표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절제와 의식적인 소비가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영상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